계단 오르기 힘드신가요? 이 영상 보고 한 달만 따라하세요. 혹시 계단 오를 때 난간 없이는 불안하신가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오시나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해보세요. 최근 육 개월 팔다리가 가늘어진 느낌이 드시나요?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시나요? 십 초 안에 의자에서 다섯 번 일어서기가 어려우신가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근육감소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만 제대로 드셔도 한 달 후 완전히 달라집니다. 삼십 세 이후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근육이 사라지고 칠십 세 이후엔 무려 삼 퍼센트까지 줄어듭니다. 십 년이면 삼십 퍼센트 감소. 더 무서운 건 근력은 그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더 빨리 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근육이 줄면 활동량 감소, 더 빠른 근육 손실, 낙상, 골절 위험 증가. 이런 악순환에 빠지면 독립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 두 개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계란 두 개는 겨우 십이 그램, 오십 대 이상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이 필요합니다. 육십 킬로그램라면 하루 칠십이에서 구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계란으로만 채우려면 하루 열두 개를 먹어야 합니다. 현실적이지 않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슈퍼푸드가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 부어채. 백 그램당 무려 칠십칠 그램의 단백질. 계란의 십이 배예요. 명태를 말려 수분을 제거하면서 단백질이 농축된 거죠. 특히 근육합성 스위치를 켜는 류신이 풍부해요. 북어국에 달걀을 풀어 끓이면 비타민 D까지 보완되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두 번째, 청국장 가루. 일반 청국장보다 단백질이 두 배. 백 그램당 삼십오에서 사십 그램의 단백질에 살아있는 유익균까지. 요거트에 한 스푼 넣거나 밥에 뿌려 드세요. 냄새 걱정 없이 완전 식품의 영양을 누릴 수 있어요. 세 번째, 그릭요거트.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두 배. 소화가 잘 되어 시니어에게 완벽해요. 집에서 만드는 꿀팁 플레인 요거트를 면보에 열두 시간 걸러내면 그릭요거트 완성. 유청도 버리지 말고 밥 지을 때 활용하세요. 네 번째, 렌틸콩. 백 그램당 이십오 그램 단백질의 식물성 보고. 미리 불릴 필요 없이 십오 분만 삶으면 오케이입니다. 샐러드, 카레, 밥에 넣거나 브로콜리 두부 무침에 추가하면 단백질, 식이섬유, 미네랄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고등어. 백 그램당 이십 그램 단백질에 오메가삼, 비타민 D까지. 가격은 저렴하지만 영양은 최고급. 안전하게 굽는 법은 기름종이에 싸서 약불로 조리하세요. 커리 가루를 뿌리면 맛과 건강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아침은 그릭요거트 백오십 그램, 청국장가루 십 그램, 삶은 계란 한 개, 견과류 단백질 이십팔 그램. 점심은 고등어 구이 백 그램, 시금치나물, 현미밥 단백질 이십팔 그램.
저녁은 북어채, 달걀국, 렌틸콩, 브로콜리, 두부무침, 현미밥, 단백질 삼십삼 그램, 총 단백질 팔십구 그램. 완벽한 하루 식단 완성됩니다. 핵심 원칙 세 가지. 한 끼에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씩 나누어 섭취하세요. 탄수화물과 함께 먹어 흡수율 업됩니다. 운동 후 한두 시간 내 섭취하면 효과 극대화. 이 다섯 가지 음식으로 식단을 바꾸면 한 달 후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두 달 후 의자에서 한 번에 훌쩍 일어날 수 있어요. 세 달 후 횡단보도를 여유롭게 건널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근육만 지켜도 십 년은 젊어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해주시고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근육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